아, 미드레 탑 미야. 탑, 탑,
저거 와가지고 이거 건드리면 게임 안 해야 되겠다. 나이스!
탑, 뭐, 어디 갔지?
잘 먹, 잘 먹었습니다.
뭐 정글 들어갔나? 집 갔나? 집 간 거 같은데.
리신이 윗동선 탔을 것 같은데?
보자.
나 이 라인 박아야 된다.
민데? 이거? top 제휴 잘못하면 안 되는데?
와, 너무 센데?
Bottom dive 한번 가보든가.
다이브 한번 가봅시다. 시원하게 다이브 한번 가자. 다 뺐어요, 풀.
이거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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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와, 미쳤다.
어떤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모든 각들을 다 예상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좋아.
하다 하다.
알이 알이 없어져.
알이, 알이 내려갈 수 있긴 해요. 근데 그것만 자꾸 빠지는 게 나을 듯. 알이 여기 가요, 알이.
확인.
어, 트린다미 육 렙이라 이거 피, 피 관리 잘못하면 다 이거지.
이거 빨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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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만해 둘 다.
야, 나 이거 유충 먹을게, 제대인지라 이거. 오면 나 좀 붙어줘라.
아무도 안 갈 것 같아.
트린다면 이거 밀고 내려갈 거,
어, 안 가, 안 가면 나 혼자 먹을게.
트린다미오가 내려갈 것 같긴 해요.
잘 쓰면 살 것 같은데?
트린이 안 내려갈 것 같은데?
나 같은 경우 둘 다 잡아버려.
트린 내려갔어요.
아, 내려가네. 음, 주긴 해야 돼.
잡자.
비전 있어?
탑은 철벽.
없어. 어? 야, 이름 생기겠다.
W 쓰고.
둘 다 뛰었어, 둘 다 뛰었어.
잡았고. 끝까지 잡아. 야, 야, 고기가, 고기 잡아. 빨리 고기. 고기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야, 유, 유,
되겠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오.
어, 이거 말을 한다고?
유진아, 편하, 편하게 먹으려 하지 마.
어, 설마 뺐나요? 과연?
여기 텔, 텔 찍힌다, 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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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터졌어.
아!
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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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잡아, 잡아, 잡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더블유 쿨이었어, 더블유 쿨.
네, Q 뺐어요.
우와!
플래시 있는데.
피지컬.
플래시 있는데.
피지컬.
플래시 있는데.
피지컬로 잡아버려.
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캐리.
몰라서 그렇지. 살짝 방송 나오고 보니까 알았으면 평타 치고 뒤로 일을 쓴 다음에 빠졌으면 살았을 듯요?
뭐야, 이거? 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 반가워. 남치 날려주고. 이즈리얼, 넌 내 거야. 살짝 멀었어?
이거 이거 아, 알이 올라간다. 올라왔네 이미.
내 <laughs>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아, 요네, 요네 수면도 이슈.
이거 어?
요- 와, 이렇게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바로 끊어버려, 바로 끊어버려.
느낌 있는데?
그렇지, 바로 가, 바로 가. 그 다음에 Q 날려준 다음에 한번, 어? 때려줘, 어? 오케이, 여기까지.
집 갔다.
어, 어.
이 뉴비 사람들 약간 댓글 보면 이게 욕 먹을까 봐 못하는 사람들 많던데.
피해주고.
피해주고 한 번 더 띄워주고
와, 상대 세 명이 와도 못 막네.
Q 띄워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Q 더 떨어지고 딱 딱 딱 딱 딱.
아이고. 와, 소고.